미리 보기 미투버 미리 보기 오시면
오! 다 블랙이라서 웃겨.
그만 먹어요.
<laughs>
거의 지금 뮤직비디오인가요?
한솔 미리.
소리는 안 들어가는 거죠?
소리 들어갈 거예요.
아, 진짜요? 아니 근데 저 찍어줘 제
맞아.
앉아있다가 마지막에 쉐딩하고 맞아.
약간 아플 때는 같은 되게 편하게 할 수 있는. 맞아요. 뭐 신경 안 써도 되고.
맞아. 롤빛과 장인은 도구를 탓하지 않아요. 아까 얼마나 자르면 되죠? 우선 여기 라인 먼저 자를까? 네. 이 정도만? 오, 잠시만요. <laughs> 잠시만요.
너무 예쁘다. 예쁘다. 안녕. 와우.